오늘도 뷰티앤뷰를 찾아주신 여러분 안녕!
너 왜 이렇게 신났어?
안녕!
<laughs> 지금 내 옆에 짝꿍 왜 이러는지 알죠?
네, 알다 말아요. 이미 물은 엎질러졌습니다. 이제 그만 얼굴을 당당히 들거라! 들거라! <laughs> 아, 어, 귀여워.
드디어. 아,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엽다고요?
어.
진심으로요?
애기야.
아, 저는 뷰크의 길이 이렇게 험난할 줄 몰랐어요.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차이도 없어.
어.
단추구멍처럼 보이는데 내 눈이!
무슨 소리야? 애기 애기해 너.
애기 애기해.
그치?
근데 나는 난 이게 더 좋아.
아, 진짜요?
내 개취.
그럼 저랑 같이 살래요?
너랑 내가 좋은 거랑 사는 거랑 다른, 그건 다른.
집에서 맨날 보시는데.
너가 좋아. 근데 가, 사는 건 안 돼.
네.
수줍.
넌 정말 좋은 세상에 태어난 거야.
야, 두 살 차이밖에 없잖아.
아니, 물이 없잖아, 여기.
아니, 물이 없어? 아, 웃기지 마. 너 빨리.
<laughs> 아, 빨리 봐봐.
야, 야, 너 친구 맞지?
야, 내가 선배잖아. 웃기지 마.
야, 구십오 년 데뷔야. 너, 야, 너, 야, 너.
탑골 beauty 콘텐츠를 근데 진짜 제일 재밌게 봤어요.
그럼 오늘은 어떤 makeup을 탑골 beauty로 보여줄 건가?
제일 셌던 이제 미쳐라는
미친 것처럼, 미친 것처럼.
언니가 귀엽다.
무대가 아니잖아.
어, 근데 지윤이 makeup 실력도 되게 기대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우리는 솔직히 어, 좀 그랬거든.
정확한 말씀이십니다, 선생님.
네.
제가 이제 아니 이만큼 있는데 아니 이거 거울을 조금 못 높이나?
어! 아, 그래서 그래, 그래.
우리가 우리 너 이게 뭐라고 생각해?
깍티슈.
아직 멀었어. 이거는 거울 올려놔.
아, 이렇게?
언니들이 다 직접 겪으면서.
참.
아.
이게 뭐라고? <laughs>
근데 이거 하나하나 이거 보여줘야 되나?
어, 어.
이렇게. 보여, 보여요?
쟤는 저렇게 할 때 브러쉬가 안 떨어지네. 봐봤으니까 한번 시도해보.
그리고 저는
왜, 왜, 왜 거침이 없지? 이해할 수 없어.
저 진짜 빨리 할게요.
그럼 우리가 뭐가 돼?
우리? 우리 바보지.
자, 이제 파우, <coughs> 파우더
뭐야?
파우더 먹었어, 쟤 지금.
파우더 먹었어, 파우더 먹었어. 실수했어, 실수했어. <laughs>
로라메르시에 거 이거 <clears throat>
쉐딩 좋아.
에,
사정없이 깎고.
제가 여분이 많아요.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야, 그 남은 거 줘봐, 쉐딩.
너 쓰고 나. 좀 쓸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걸로 눈썹 위를
그 쓰고 또 넘겨줄래?
오케이.
너무 잘하니까 속상해.
우린 너무 바보 같아 라는 느낌이 드는 거야.
아, 그래. 뷰크면은 저래야 되는 게 사실 맞는 건데.
우리가 모자랐던 거야.
모질이들.
이거 그
그건 뭐야?
팔레트 집어.
아, 알아. 아는데.
이색 이건 바탕색이에요.
멍든 거 같지 않을까?
검은색 어차피 칠할 거라 안 보일 거거든요, 이게. 그냥 멍들어 보이는 지금 그 상태긴 한데
오!
우와.
우와! 나 롤모델을 정했어. 너야.
아, 무슨 소리예요?
제 얼굴 빨개지고 있어.
어, 빨갛다.
<laughs>
멋진 요정.
아, 이제부터 새로 산 제품을 쓸 거예요.
뭐야 뭐야 기대돼.
제스잽 아이 파노라마 블랙 머드.
정말 진짜 흑색이 정말 많이 썼거든.
요즘에는 그런 게 잘 없어서 진짜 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이걸로 라이너.
어, 저거 나 있어.
아, 진짜요?
되게 좋아한다.
야, 점막 채우는 것도 되게 거침없구나.
너 손 떨지 않았냐? 어, 은정아, 나 왜 떨려?
어, 나 진짜 손 떨려 지금 거짓말 안 하고. 어, 나 왜 이렇게 손 떨려?
프로에이 청담 스테이온 젤 라이너.
어, 나 방송국에서 봤던 사람 얼굴 나와.
오고 있죠, 지금. 다, 다가오고 있어, 다가가고 있어, 지금.
눈꼬리를 딱 그리는 순간 무대에서의
그리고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
벌써 붙였, 야, 어, 우와.
붙였어?
해가지고.
어, 근데 진짜 잘 붙인다.
진짜 별거 없는데, 이거?
아니야, 별거 있다고 해줘. 그럼 우리가 정말 바보 같잖아. <laughs>
별, 별거, 너무 별거 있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잠깐, 눈 좀 감아봐요.
요런 느낌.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지윤이한테 makeup 받아보고 싶어요.
나도, 나도, 나도. 대신 지윤이가 우리한테 받는 거야.
아, 제 의사는
그러면 너랑 나랑 반반씩 해주자.
어?
지윤이의 의사를 물어보자. 뭐가 좋아?
어, 안, 음, 안 바꿔.
그냥 안 바꿨대. <laughs> 누가 좋아?
야, 누가 좋아가 뭐냐, 질문이.
어.
누굴 사랑해? 나야, 은정이야.
<laughs> 블랙 펜슬로
<laughs> 집착. 어, 이거 이렇게 보여줘야 돼. 손바닥에 대야 돼.
메론콜.
아니, 색깔 보니까 좀 더 위, 위에, 위에.
요렇게?
그, 그 펜슬 위에,
펜슬 내려.
요렇게?
위에.
어.
어.
아, 왜 손바닥으로 하는지 알아?
원래 왜요?
그 색깔 잘 보이라고.
아, 우와, 몰랐어요.
아, 우리 하나 했어.
그래, 선배 같았다. 언더 칠하나요?
언더, 언더를 할 거예요. 어. 너무 뭐, 무서워 보이면
무서워 보이지 않아.
어, 이런 걸 좋아하네?
네가 좋아.
네가 어, 잘 맞아, 잘 맞아.
좋아. 나 가수야. 아니, 너무 멋있어요. 언니, 너무 언니가 그냥 나와.
아까는 베이비였는데 갑자기 걸 크러쉬가 됐어.
자, 이제 마지막 립을 바를 건데 맥 거고요. 마테 헤로인. <laughs> 저도 서툴러요.
색깔 봐, 색깔 봐.
뚜비.
나나.
어?
어? 나는
와우. 와, 예쁘다.
칙칙할까봐 그랬는데 되게 근데 섹시한 느낌이다.
맞아요? 섹시한 느낌?
어. 지윤이 그 아이 makeup이랑 되게 잘 어울려.
이거 더, 더 진한 보라색? 찐 보라색?
우와.
어머! 와, 발라봐, 발라봐.
makeup 완성했습니다.
야, 너무 멋있어.
진짜 멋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어, 진짜?
완벽하게 미쳐 스타일로 한복까지 해서 올게요.
어, 정말? 아, 너무 기대돼. 요미윤에서 미친 지윤으로 변신한 우리 막내 나와주세요.
나, 나와주세요. 우와, 진짜 멋, 진짜 멋있어.
미션 성공!
네, 아참 지윤이의 쿠키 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꼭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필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 안녕.
언니 멋져요.
미친 것처럼, 미친 것처럼.
오!
아, 나 너무 멋있어.
오!
와.
우리 소리 멈추면 또 저게
I'm the crazy girl.
어, 언니 멋있어요. 언니 멋있어요.
이거야, 이거.
언니 손 잡아주세요.
I'm the crazy girl around here like a zip girl. 몸에 전화 걸어. Hey, call my boyfriend.